마리수로 빨리빨리 낚을 수 있는 거는 지깅이 나아요.
사이즈 좋다. 어?
와, 진짜 한 마리야. 한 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앞에. 누구 동생이야? 형이는 저러지 않는데 동생이 잘하는구만.
갈치 낚시 오늘 처음입니다. 처음인데 오늘 지금 이렇게 계속 낚아내고 있어요. 하여튼 뭐 낚으라고 하고.
자, 30건입니다. 30건.
갈치가 처음인 친동생에게
기다려봐라. 내가 지금 기필코 찾아내고 만다. 내가
텐빈으로 찌발려버린 하찬이 형.
메탈 들어가면 원래 딱 하고 바로 때려야 되는데 안 때리네.
결국 지깅을 포기하고 텐빈을 꺼내듭니다.
와, 굵습니다. 원래 잘려 있었어요. 꼬리 보십시오. 꼬리가 아물고 있는, 자라나고 있는 입질, 입질, 히트. 40.
40.
한 번 더 차에 있는데 설마. 그렇지, 있지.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작네. 3개, 2지 반. 장갑 끼고 2지 반짜리 꼬리 딱 있는 거네. 역시 통영은 텐빈. 활성도보다는 요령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요령은 뭐냐면은 대각선이나 이렇게 채비가 날리게 되면 입질 받을 확률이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40m의 권에 있는데 채비가 날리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심 체크릴에는 40m라고 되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그게 아니거든요. 얘네들이 머물고 있는 수심층을 최대한 맞춰줘야 돼요. 채비가 안 날리면 다행인데, 그러면 그 수심층이 정확하겠죠. 근데 채비가 지금처럼 날려버리면 40이라고 해서 그 40m의 수심층에 계속 있어 버리면 안 맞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채비 올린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조류가 강해서 채비가 날릴 때 옆 사람은 계속 낚는데 왜 나는 안 낚일까 생각한 적 있다면 집중해주세요.
자, 물이 안 갈 때는 내가 채비를 내리면 정확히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수심층을 맞춰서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갈치들이 어군이 형성되어 있으면 여기에서 물어요. 30이든 35든 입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처럼 물이 빨리 가거나 할 때는 릴에서는 30m를 가리키고 되어 있지만 이 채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간단 말이죠. 이렇게 가서 30m가 되는 거예요. 빨리 가면. 내 릴에서는 30m라고 표기가 되지만 물이 가버리면 이렇게 흘러서 가기 때문에 이게 30m가 아니에요. 직선으로 보면 10m 겨우 될까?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캐스팅을 해서 최대한 이쪽으로 끌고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캐스팅을 한 다음에 끌고 들어와서 어느 정도 깊게 내려줬을 때 얘네들 수심층에 가까이 올라왔을 때 바이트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내가 그냥 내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내리면 쭉 하고 흘러나가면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그냥 걷어 올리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고기들의 바이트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송어 입질. 자, 35에 히트. 오우, 씨알 좋아. 35에 깨끗한 훅 하고 가져갔어요. 진짜 훅 들어가는. 처음에는 살짝 물고 있는 입질 이렇게 쓱 쓱 쓱 하다가 제가 딱 기다렸는데 확 하고 당겨가는 그런 입질이에요. 자, 깨끗한 갈치입니다. 자, 배스처럼. 자, 자, 깨끗한 은갈치. 입질. 38에서 입질이 왔고, 뭐 또 그냥 올려나? 앞으로 달려오나? 뭐야? 있지? 38m에서 깨끗합니다. 또 입질 들어올 거야. 빨리 빨리 잡아야 돼. 땡기라. 와, 없다고? 있다. 오시다. 물이 이리 심했어노. 와, 뭐고 이거? 봉다리다, 봉다리. <laughs> 고등어다, 고등어다, 고등어다. 아, 깔치 같은다. 깔치다, 깔치. 아이고, 고등어네. 이렇게 요란치지 않는다, 깔치는. 꾹꾹거리고 말지. 아, 깔치네.
40에 갈치.
꼬리가 이게 야들이 왜 전부 다 꼬리가 이래 안 물고 있지? 자, 아, 씨알은 좋습니다. 한 마리 더 올라오면 깔치입니다. 꼬리가 조금 아쉽네. 자꾸 이 아이스박스 사이즈로 맞춰서 올라오네. 아, 지극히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말씀드리는데, 사실 얇은 천평이라고 해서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굵은 천평이라고 해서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굵은 천평 같은 경우에는 원래 예전에는 먼바다용이었다. 천평의 역할은 말 그대로 그겁니다. 줄 꼬임 방지예요. 천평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게 우리 알고 있는 한치낚시의 오모리그입니다. 오모리그의 역할을 대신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천평도 사실 제가 지금 천평을 쓰고 있지만은 오모리그 해도 돼요. 천평이 굵은 거든 얇은 거든 상관없이 쓰셔도 됩니다. 자기한테 맞는 거.
굵은 거는 말 그대로 와이어 강선이 두껍기 때문에 이 텐션이 빳빳합니다. 텐션 자체가. hook up을 하게 되면은 한 방에 꽂히겠죠. 예. 장점은 딱 그거예요. 근데 얇은 거는 뭐냐, 부드럽기 때문에 이물감을 덜 느낀다는 거죠. 이게 제가 정답은 아니에요.
낚시를 다니다 보면 늘 좋은 여건만 있진 않습니다. 어제는 망쿨이었지만 오늘은 꽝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꿀팁들을 하나하나 알아가다 보면 적어도 꽝 칠 일은 줄어들지 않을까요?
입질. 아와, 쏘리 쏘리. 네, 급했다. 와, 어렵게 잡는다. 어렵게 잡아 진짜. 와, 어렵게 잡는다. 스테이를 줘야 됩니다. 지금 현재로서 기다려야 돼. 계속 움직이거나 하면 입질이 없고, 수심층을 하나 딱 정해가지고 딱 기다리고 가만히 있으면 입질이 팍 하고 오더라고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어이, 참나, 가짜지도 않다네 진짜. 채비 걷으려고 올리는데 물고 있었어. 사이즈는 별로 안 큽니다. 이게 진정한 내만 깔치지 원래. 저희 채비 오늘 샘플로 제가 써봤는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오늘 제 친동생이 <laughs> 저희 MVP였고, 그 다음에 저희 채비로 텐빈 낚시를 오늘 처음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괜찮은 조과를 올렸다는 거, 거기에 저는 오늘 만족합니다. 빠르면 9월 초쯤, 늦어도 9월 중순 안으로는 전국에 있는 낚시점에 다 분포가 될 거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은 요 세트화된 요 텐빈 채비가 다 유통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거상연구소의 하찬이 형 김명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님이 많아서 조용조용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슬퍼서 그런 거 아니고요.
아니요, 슬프지 않습니다. 슬프지 않습니다. 전혀 슬프지 않습니다.